오늘 먹을 음식은 신참떡볶이. 바로 먹방 시작할게요. 숟가락이요? 그럼 숟가락 챙겨야겠는데? 일단 떡볶이부터 한 입 먹어보도록 합시다. 야, 이거 일단 떡부터 한 입 맛볼까요? 음... 신참 떡볶이 매운맛 시켰어요. 살짝 매운맛이 있어요. 음. 음, 그렇게 맵지 않은데 아, 제대로요. 아... 음. 튀김도 한번 맛보도록 할까요? 와, 음, 너무 맛있어. 음. 와, 이거 안에 당면이 음, 이뻐. 음. 신참 떡볶이 매운맛 시켰는데 아, 이 정도면은 그냥 좀 가볍게 맵다 이런 느낌이에요. 그렇게 크게 맵진 않아요. 음. 무난한 어묵. 음. 와, 어, 뭐지? 가격은 떡볶이 삼천 원, 모듬튀김 칠천 원, 어묵은 유리가 집에서 가져왔어요. 아, 어묵도 한번 맛볼까요? 이게 또 수제 어묵이라서. 이거 제가 평소에 먹던 그런 어묵 맛이 아니에요. 어, 카메라로 담아낼 수 없는 이 엄청난 탱글함이, 어머 세상에 국물 흐른다. 음, 어묵 떡볶이 국물에 찍어 먹어주삼. 짜잔. 음. 신참 떡볶이, 이게 브랜드 이름이에요. 이번엔 어묵, 어, 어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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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묵 만두? 음, 아, 어묵 만두는 이게 속에 뭔가 당면 같은 게 가득 들어있다는 느낌은 좀 덜 드네요. 어, 그래도 맛있긴 맛있다. 음. 어, 그냥 오랜만에 떡볶이 먹는 게 너무 맛있어요. 음.
와, 오징어링도 한번. 근데 요즘에 이거 오징어링 아니더라고요. 이게 막 고기 같은 게 들어있어요. 약간 오징어링인 척하는 고기링? 이거 맛보면은 음, 음. 이게 어느 순간 오징어가 아니라 약간 고기링? 떡볶이 하나 같이 딱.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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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제발 좀 같이 좀 잡자. 자, 흐짜. 에이. <laughs> 자, 오, 얘를 어떻게 먹지? 음, 음. 이래서 숟가락이 필요한구나. 병진님, 숟가락으로 떡볶이 국물이랑 같이 먹어주세요. 알겠어요. 이렇게요? 이거 한 입 먹고 머리띠 하러 갑시다. 좀 뜨겁네요. 음. 음. 이거 어묵이 사이에 이래 떡도 있어. 국물도 한번 마시고. 아, 오늘은 라이언 밴드를 빨았기 때문에 오랜만이군요. 딸기 밴드. 치즈 스틱도 한번 맛볼까? 음, 아, 이거 약간 안 늘어날 것 같은데 약간 느낌이. 어. 음, 치즈 스틱 같은 거는 저 가서 먹는 게 제일 나은 것 같아요. 아, 치즈 식으면 훨씬 맛있는데 저는 저 치즈 늘어나는 맛을 먹어가지고 늘어나지 않으면 좀 아쉬워. 음. 치즈 스틱 에어프라이에 삼 분 정도 돌리면 완전 바삭해요. 어? 그러면은 다른 튀김 다 먹고 치즈 스틱 마지막에 저거 돌려서 먹읍시다. 음. 지금 돌려야 맞춰서 먹죠. 안 돼. 지금 돌리면 마이크에 소리 다 들어간단 말이에요. 저거 에어프라이기 생각보다 소음이 심해요. 한번 들어보시겠어요? 지금 에어프라이기 돌아가는 소리 나지 않아요? 음. 조용해요? 조용하구나.
<laughs> 왜 울어요? 슬퍼요? 저희 어머니께서 떡볶이를 굉장히 좋아하시는데 음, 음. 야, 이거 진짜 음. 막 찍어가지고 음. 병진님 안녕하세요. 새벽에만 보다 생방 처음이에요. 아, 반가워요. 반갑습니다. 지금 소음 좀 심하, 심한가요 혹시? 지금 에어프라이기가 <laughs> 바람을 내뿜고 있어요 지금. 신참 제가 맛봤을 때는 음, 매콤하니 그냥 약간 평범. 어묵도 먹어주세요. 음. 와. 아, 지금 가져올게요. 야, 이거 열기가 장난 아닌데 이거? 이거 진짜 맛있겠다. 치즈 스틱 지금 빨리 먹어야 돼요. 어우, 너무 뜨거워. 너무 뜨거워. 아, 아, 뜨거워. 음, 음, 역시 뜨거울 때 샌드위치. 아, 아, 좀, 좀 낫네요. 음, 아. 음, 절대 더 먹기 위해서 샌드위치를 먹는 게 아니라 뜨거우니까 샌드위치 이거 냉장고에 있던 거거든요. 굉장히 안 뜨겁습니다. 시원해요. 툭 찍어가지고 양념이랑 같이 딱. 음. 음.
음. 야, 근데 이거 떡볶이 국물 찍어 먹으면 정말 맛있네요, 이거. 음. 음. 와, 떡볶이, 샌드위치 떡볶이 찍어 먹어야 돼요. 정말 맛있어. 목 안 말라요? 아, 목 마르던 역시 어묵국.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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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아, 괜찮네. 마지막 치즈 스틱. 아. 아, 뜨거. 음. 뭐 근데 진짜 다이어트 할 때는 여러 가지 음식을 골고루 먹는 게 중요해요. 어, 진짜. 음. 채소도 먹고, 그리고 탄수화물, 운동을 위해서는 탄수화물 필수.
I believe I can fly.
와, 뜨거우니까 좀 이따가 케이크 한 조각 하겠습니다. 아우. 음. 아, 집에, 아, 지금 냉장고에 시원한 물이 없더라고. 우유 있는데 우유 먹을까? 음. 우유가 그 막 염분 같은 거, 염분을 빼주는데 도움이 된다 그러더라고요. 아닌가? 음. 맞죠, 맞죠? 우유가 나트륨 분해하죠. 음. 아우, 지금 이렇게 염분 많이 먹어가지고 이건 나트륨 분해 필수. 음. 음, 음, 음. 아. 음. 이거 맛있다. 음. 이거 달달하게 맛있어요. 굉장히 고급스럽지 않습니까? 이쪽 손을 보시면은 양념이 하나도 안 묻었어요. 이게 바로 고급스럽게 먹는 거지.
음. 음. 오늘 헤어밴드랑 케이크 좀 잘 어울리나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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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각 케이크랑 우유는 너무 잘 맞아. <clears throat> 오늘 사실 제가 유튜브 댓글에 이렇게 요청하신 분이 있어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사왔는데 이렇게 많을 줄 몰랐어. 근데 이렇게 맛있네요. 와, 이거 다이어트 해야 되는데, 하, 여러분 이런 거 요청하시면 안 됩니다. 어, 아, 네. 아. 와, 이거 봐. 짜잔. 와, 우와, 이거. 음, 이거 빵또아 고급 버전. 위아래가 마카롱인데 이게 쫀득쫀득해요. 얘가 쫀득쫀득하고 아이스크림이 시원한 게 장난이 아니에요. 음. 음. 마카롱은 삼천오백 원, 케이크는 사천 원이에요. 이 대왕 마카롱은 생각보다 좀 많이 달아요. 너무 달아. 어, 잠깐만. 어, 당이 머리끝까지 차올랐는데 이거? 그럴 때 떡볶이 국물 한 입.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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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참떡볶이 먹방 끝. 바이바이. 다들 편안한 밤 되세요.